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 부장입니다.
김 부장입니다.
오늘 왜 날 데리고 온 거예요?
근데 요즘에 넷플릭스에서 조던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네, 그래서 이번에 약간 신발을
페잉남이 하나 있었죠? 아, 그 페잉남이 좀 모자랐다. 페잉남이 별로였다.
별로. 뭐야 그게. 저도 신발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고가의 상품 위주로.
신발에 대한 이야기를 더 하겠다.
그렇죠, 그렇죠. 잘 모르시잖아요.
하나도 몰라요. 네.
그래서 알려주고 싶었어요. 이런 게 있다. 조던이 진짜 시리즈가 진짜 많은데
그러면 몇 탄까지 나와요?
조던이 등번호가 몇 번인지 아세요? 네, 23번까지 나옵니다.
23번. 아, 진짜?
네, 1탄부터 23탄까지 다 나왔어요. 근데 사실적으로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런 거는 초반 번호고 뒤로 갈수록 많이 약간 패션 슈즈보다는 좀 착용감이 좋은 농구화 같은 느낌이 커서
오늘은 조던 1만 얘기하실 거예요?
저는 원만 할 거예요. 너무 많아서. <laughs> 솔직히 얘도 엄청 많은데 비싼 순으로 잘랐어요. 위에서부터. 일단은 첫 번째로 시카고. 시카고라고 해서 왜 시카고냐? 조던이 이제 시카고 불스에서 뛰었죠. 그래서 이제 이 하면 85년도에 나왔어요.
알죠, 알죠.
저랑 거의 비슷하네요.
동갑?
아니, 나보다 한 살 어려. 동생. 그 당시에는 아마 이게 계약을 맺고 나서 처음으로 발매된 컬러고 신발인데,
아, 이게 그거구나. 연초에 중고로 35만 원에 팔았다, 새 상품을.
그 당시에 제가 신발을 안 본 지가 오래돼서 시세를 검색을 안 하고 그냥 올렸었거든요. 어쩐지 가짜냐고 물어보더라고요.
이 친구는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가격을 알고 있습니다. 요 resell가가 지금 100만 원대.
네, 한 80에서 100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. 기존에 있는 아이와 똑같은 재발매된 게 2015년도에 발매가 한번 됐어요.
네.
제가 판 게 그거 15년도에 그거 하거든요.
아,
그래서 요게 일단 하나 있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브레드라고.
국산의 색.
그렇죠. 요게 이제 되게 핫했던 이유는 말씀하신 것처럼 슬램덩크 보면 강백호가 그 다음에 이제 신발이 다 이렇게 터져가지고 국산의 색이라면서 이거를 딱 쥐어주죠.
둘 다 30엔을 내고 사요, 그 아저씨한테 거의.
저는 이게 되게 핫해진 이유는 이 아저씨 때문이에요.
카니에스.
카니에가 정말 이 코팅진에 이거를 딱 신고, 이게 정말 네, 옛날 사진이에요.
이거 언제적 사진이에요?
엄청. 그리고 우리 GD 형도 네, 이런 느낌으로 이 사진들이.
아니, 깔맞춤도 안 돼 있고 이거 신발밖에 안 보이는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번떡번떡하네요. 그러니까 이런 상세 페이지 사진에서는 좀 톤 다운된 레드 같은데 카니에가 신는 거 보면은 아주 그냥 눈뽕인디?
그리고 제가 좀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, 이 신발은 뭘까요?
브레드.
아니죠. 얘는 브레드가 아니에요. 비슷하긴 하지만 <laughs> 이게 이제 건빨 이렇게.
아, 이 친구는 Bred toe. 아, 이게 black toe예요?
네.
아, Bred가 이쁘네.
이건 뭐냐면 얼마 전에 박서준 씨가 신고 나온 딱 이렇게 올검 입고 딱 이렇게 자세 잡고 치는 게 있어요.
아니, 도대체 왜 검은 옷에 검은 신발 신으시면 되지 왜 자꾸 이렇게 빨간 신발을 신으시는 거야? 처음 봤을 때는 네, 모르겠더라고요.
네, 헷갈릴 수 있어요, 충분히. 이것은 이제 약간 콜라보. 이 사진은 프라그먼트라고 해가지고 가격 보이시나요?
이건 뭐예요? 못 봤어요, 못 봤어요.
450만 원.
<gasps>
이게 이제 그 일본의 후지와라 히로시라는 스트리트 브랜드의 대부, 이분이 나이키의 디자이너자 디렉터로 일을 했었어요. 그분이 또 이제 브랜드 보시면 여기에 뒤에 번개 모양이 있어요. 그래서 콜라보도 되게 많이 해서 몽클레어랑 루이비통이랑 피스 마이너스 원 그거랑도 콜라보를 해서 이게 아마 오프화이트 나오기 전까지는 제일 비싼 조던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저분이 기존에 있는 제품에서 최대한 안 건드리고 이렇게 콜라보를 하는 게 컨셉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그거 없으면 똑같아요.
아, 그러면 그거 없는 애는 얼마예요?
아까 그 보여줬던 건 한 5, 60?
아, 원래도 비싼데 요거 하나로 그럼 400만 원이 붙는군요. <laughs> 하하, 참나.
그다음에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이제 17년도에 그때 진짜 엄청 핫한 오프화이트.
근데 예쁘긴 한 것 같아요.
이게 이제 곧 올. 예. 네.
오, 우와, 나.
와.
바닥이 그 신어가지고.
아, 괜찮습니다.
와, 신었어. 멋있어. 왜?
신고 다녀, 신고 다녀. 와, 씨, 이거 신고 다녀.
아, 이거 씨 얼마짜리? 아까 얼마?
와, 씨. 새 거 사려면 5, 600? 많이 벌면 900 뭐 이렇게도 팔더라고요.
600만 원짜리 신고 다니는 폐기. 아, 이거는 진짜 케이블 타이예요?
이거 끊는 순간 싸움 납니다. 그냥 오프화이트를 저기 하는 택. 이거 보시면 오프화이트. 이 나이키 본사가 있는 주소예요.
아, 세상에나.
네, 그리고
아니, 저는 가끔 좀 궁금한 게 컬러 매치의 공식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조던 신으시는 분들은 보면 이런 형광색 끈을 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
저는 안 매요.
그냥 이거는 철저히 개인 취향?
예, 개인 취향인 것 같아요. 약간 이게 간지인 수도 있죠. 멋있다. 나도 갖고 싶진 않다. <laughs> 나도 이 돈이면 맛있는 거 사 먹어.
그래, 아니 차에 CC를 500cc는 올릴 수가 있고 지금.
약간 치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? 바닥. <laughs> 예, 의자에 좀 놓을게요.
의자, 이를 위한 의자.
예. 다음에 요게 좀 핫하죠. 트래비스 스캇은 아시나요? 그 미국 래퍼 92년생.
아, 카니에 웨스트 라인인가 봐요.
네. 처음 이제 그 데뷔시켜주고 약간 했던 애가 카니에 웨스트 굿뮤직에서 처음 데뷔를 했죠. 약간 이렇게 카니에가 더콰이엇이면 창모 정도? <laughs>
와이프가 카일리 제너네요.
누나네, 누나?
여기서 카일리 제너?
누나다, 누나.
그치.
아, 누나지.
22살이지만 누나. 자, 잡소리 끝. <laughs> 잡소리 끝.
신발 얘기하자, 신발 얘기. 카니에가 원래는 나이키에 되게 콜라보를 많이 하고 에어지도 만들고 했는데 나이키 아디다스 떠나고 나서 핫한 스타를 찾다가 이제 트래비스 스캇 옷 되게 잘 입거든요. 팔다리도 길고.
아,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, 스우시가?
네. 네. 군데군데 이제 트래비스 스캇의 모양 같은 게 들어있어요. 나이키.
이건 예쁘다. 컬러감도 되게 내추럴하고.
이것도 약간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다고 봐요. 아니, 그런 게 있어요. 약간 오리지널 컬러가 외에는 안 쳐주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신발 좋아하는 사람들은.
보여준 것 중에 또 제일 예쁜데? <laughs> 브라운이어가지고 청바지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런 거 있는데.
이거 외에도 이제 조던 6도 나왔어요.
이분은 약간 취향이 그런 색감이군요.
그럼요.
마지막으로 신발을 모르시는 분이 봐도 아 이건 비싸겠다 싶을 거예요. 디올이랑 콜라보해서 작년에 나왔던 얘는 돈 있어도 못 사요. 그냥 이게 처음 발매 자체를 한정 디올 고객한테만 했다고 하더라고요.
아니, 디올을 주로 사시는 분이 조던을 왜 신냐고.
조던을 왜 신다니요. <laughs> 큰일 날 소리 하시네.
그러면 그래도 대충 얼마예요?
이 발매가가 2,000불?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돈 있어도 못 구한다고 들었어요.
아예 애초에 천족 한정판 전 세계에.
매물이 없으니까. 네.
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좀 예쁜 것 같아.
디올이 없어도?
이거는 좀
거짓말이면 디올이니까 예쁜 거잖아요.
<laughs> 솔직히 신알못들이 비싸당 이렇게 모를 것 같거든요.
<laughs>
근데 얘는 알 것 같아요.
그렇죠. 부장님 지금 자세가 아 이렇게 이럴 거야?
아니야. 근데 이 조던 1만의 뭔가 매력이 있다는 건 알겠어요. 이거에 왜 이렇게 빠져 있는지 사람들이 특유의 시그니처함이랑 어떤 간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조던 1 시리즈에서 김 부장님이 핫하다고 생각한 제품들을 같이 봤는데 저희는 옷을 만드는 사람이잖아요. 근데 조던을 모르고 넘어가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김 부장님한테 설명을 좀 부탁드렸고
저희 많이 알리고 싶었어요. 혹시라도 길 가는데 이걸 신었어. 아까 말했던 디올 같은 걸 신었어.
그래. 아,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만약에 이런 반응을 보이면 그분이 얼마나 상처를 받을 거야.
그렇죠, 그렇죠. 저도 이제 신발 전혀 모르지만은 조던의 매력 같이 한번 봤고요. 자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혹은 조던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걸 알고 싶다. 구독, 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예.
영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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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영.
왜 그러세요?
<laughs> 안 된다.
<laughs> 왜 그러세요?